이 약 근데 일단 효과가 있는 건가요?
네, 일단 효과는 확실합니다. 지금 예상되는 가격은 한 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네.
한 달분에?
네.
전 더 비쌌으면 좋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몸에 대해 궁금한 모든 것을 알아보는 알쓸몸잡의 진행을 맡은 민경입니다.
아, 와!
아, 감사합니다. 네, 저희 알쓸몸잡은 모두 한 번쯤 궁금했던 여러 가지 몸에 관한 궁금증을 각 분야의 전문가 선생님들을 모셔서 함께 해결해보고자 그런 취지로 만들어진 프로그램이고요. 오늘 그래서 세 분의 전문가분들 모셨고 잘 부탁드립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야.
어, 일단 선생님들 소개부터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초보 영양 유튜브를 하고 있는 영양사 우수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유튜브 채널 리틀 성엽을 운영하고 있고 컨텐츠로 보디빌딩을 하고 있는 장성엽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재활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 네, 피지컬 갤러리에도 출연하고 또 개인 채널 문쌤 재활도 운영하고 있는 십삼 년차 물리치료사 문교원이라고 합니다.
정말 대단한 분들 네, 모셔봤는데요. 저희 사실 오늘 첫 번째 주제가 이게 제가 오기 전에 좀 찾아봤는데 되게 요즘 유명해지고 있는 거더라고요. 혹시 다이어트 약 위고비 들어보셨나요?
네.
어, 들어봤어요. 아, 들어봤어요.
들어보셨나요?
들어봤어요.
이게 약이 되게 이슈가 됐는데 특별한 부작용이 없이 다이어트만 된다고 이렇게 찾아보니까 나오더라고요.
음.
근데 이게 정말 그게 맞는지 아닌지 저는 일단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원래 근데 부작용이 없는 약은 없어요. 다들 나올 때는 다 부작용이 있다고 하죠.
그러니까요, 네, 네, 네.
이제 아무래도 그 우수쌤은 잘 아실 테니까 이 약 근데 일단 효과가 있는 건가요?
네, 일단 효과는 확실합니다. 어, 뭐 여태까지 나온 약 중에는 가장 효과가 확실한 약이라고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아. 일단 위고비란 약은 예전에 들어보셨던 삭센다?
네,
네, 이 삭센다라고 했던 이 약제의 후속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 또 같은 회사에서 후속작을 만들었냐라고 하면 삭센다는 매일 주사해야 됐거든요.
음,
근데 위고비는 반대로 일주일에 한 번만 주사하면, 그러니까 월 사 회만 주사하면 충분한 효과를 볼 수가 있고 심지어 더 체중도 잘 빼줘요. 그러니까 주사를 매야, 매일 해야 된다는 이런 불편함도 없고, 그러니까 편의성이 좋아진 거죠.
아,
그리고 이제 그쪽에서 주장하는 가장 좋은 건 그 삭센다의 부작용도 최소화시켰다. 이런 주장이거든요.
아,
네. 그래서 뭐 위고비를 만든 회사뿐만 아니라 심지어 다른 회사도 똑같은 제품을 만들고 있어요. 그건 더, 더 좋다는 얘기가 많아서 예, 뭐 앞으로 기대가 잔뜩 되고 있는 분야이긴 합니다.
아, 잔뜩 되는.
네.
그럼 지금까지 나와 있는 다이어트 약 중에서는 가장 안전하고 효과가 있다고 볼 수 있는 약인 거네요?
네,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네.
사실 뭐 병원에서 근무하는 입장에서도 사실 위고비라는 제품이 사실 당뇨 환자의 어떤 그 인슐린 저항성에 대한 그런 부분을 만들어진 거잖아요.
네.
근데 그거에 대한 용량을 높여서 식욕 억제를 시켜서 이게 되는 그런 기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궁금하잖아요. 당뇨 환자 운동도 시켜야 되고 또 그런 것들 궁금해 좀 찾아봤는데, 이게 예전에는 식욕 억제제를 주입하면은 항우울제랑 이런 것도 복용하시는 분들한테 효과가 없다 이런 게 있었는데 위고비는 또 그런 것도 괜찮더라고요.
일단 근데 작용 기전 자체가 아예 달라요. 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맨 처음에 다이어트 약 이렇게 판매했던 건 사실 우울증 약입니다. 그러니까 우울증에 치료하기 위해서 항우울제로 나왔던 대표적인 이름이 프로작이라는 약이 있어요. 음. 이 약은 어떻게 보면 뇌에 가서 우울증을 제어하면서 그러면서 그런 쪽으로 작용했던 약인데 부작용이라고 하죠. 원래 예상했던 작용이 아닌 다른 작용이 나와서 일종의 얻어 걸린 네, 비아그라.
비아그라 같은 거죠, 그죠?
대표적인 게 비아그라예요.
비아그라 같은 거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그런 쪽으로 작용했던 약이었는데 부작용이 너무 심했어요.
네.
그래서 그 다음에 뭐 온갖 여러 가지 약들이 다 나왔었죠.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삭센다부터 시작해서 이쪽 계열의 약들이 나오고 있는데 요 약들은 약간 이 약을 이해하려면 인간 자체를 좀 이해해야 해요.
아, 네.
네, 사람 자체.
어, 그렇게 딥하게, 그렇게 딥하게.
네. 심오하군요.
심오하죠.
네.
심오하죠. 네. 왜 사람 자체를 이해해야 되냐면 우리 인류가 한 역사가 한 칠백만 년 정도 된다고 알고 있어요. 네. 근데 우리가 지금처럼 아무 때나 뭔가 원할 때 음식물을 먹을 수 있었던 삶, 이 삶은 한 오십 년밖에 안 돼요. 그러면 인류의 역사를 따지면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옛날에는 지금으로부터 한 이백 년 전만 해도 음식을 딱 눈에 보면 그러면 먹, 먹으면 배가 부르면 안 돼요.
음.
계속 내가 먹을 수 있을 때 잔뜩잔뜩 먹어둬야, 그래야 뭐 밖에 나가서 일도 하고 그럴 수가 있는데, 근데 이게 뭐 먹자마자 배가 불러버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얘는 원래 지금 이 약들은 위에서 나오는 호르몬, 이 호르몬들을 이제 표방한 베낀 약입니다.
아, 아, 네.
똑같은 주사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원래 사람 몸은 음식을 먹으면 그 호르몬들이 나오고, 근데 얘를 바로 또 다른 애가 효소가 와갖고 바로 분해시켜버려요. 작용을 못하게. 그랬으니까 우리는 항상 그렇게 살아왔다는 얘기죠. 근데 최근엔 갑자기 음식물을 너무 많이 먹게 되니까 이제는 오히려 그걸 계속 더 주입하거나 아니면 그걸 분해하는 효소를 없애게 작용을 해줘서, 그래서 이제 이 포만감이 계속 있게끔 만들어주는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걸 누가 더 부작용이 없이 효과적으로 작용하게 하냐라는 거를 지금 제약사들이 서로 상호 경쟁하고
아, 그렇군요. 지금 그 기존의 다이어트 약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는데 보조제가 또 따로 있고 약이 또 따로 있는 거잖아요. 이 치료제와 보조제의 차이점이 있나요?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치료제, 약이라고 생각하는 거는요, 효과가 그만큼 크죠. 확실하게 효과가 임상적으로 검증이 된 거예요. 상당히 많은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실험을 해보고 이게 효과가 있다. 뭐 예를 들면은 뭐 이런 위고비나 이런 거는 천 명, 이천 명 이 정도를 대상으로 실험을 해요. 그걸 또 여러 번 합니다. 그렇게 해서 임상 실험을 수차례 거쳐서 효과와 부작용이 아주 뭐 미약한 수준이라는 게 확인된 정도의 것들을 이제 치료제라고 하고요. 음. 보조제는 약간의 가능성?
가능성?
아, 줄 수 있음.
줄 수 있음.
근데 없을 수도 있음.
예, 예.
그렇죠. 근데 뭐 거의 줄 수 있다라고 생각지도 않을 정도의 예, 플라시보에 가까운 것들을 보통 팝니다.
그럼 플라시보 효과에 가까운 건가요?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약간 그 치료제 같은 경우는 거기에 대한 그 신경생리학적인 뭐 인체생리학적인 기전이 나와 있다 라고 보면 되고, 이제 보조제 같은 경우는 그냥 식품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오히려 더 맞지 않을까 하는 네, 생각이 좀 들어요.
네.
그러니까 뭐 작용 기전은 어느 정도 밝혔죠. 네. 밝혔는데 근데 문제는 그게 임상적으로 효과가 있냐, 네. 진짜 사람이 먹었을 때 치료제처럼 뭐 다 효과가 있냐 이런 걸 보는 건데 사실 거의 없거든요. 네.
거의 없다.
네, 임상실험 안 된 것도 많고.
아, 그럼 이제 보조제 말고 우리 한약이 또 있잖아요. 다이어트 한약 먹는 사람 저 진짜 많이 봤거든요, 주변에서. 그거는 혹시 또 어떤 차이가 있고 효과가 있는 건지.
이걸 또 제가 설명하면 그 그분들이
대부분 이제 다 하실 것 같아요.
네, 여기는
강의 이 파트는
저도 한약이 되게 궁금해요.
네, 여기까지는 선생님한테 지정 질문이에요, 사실.
네, 제 파트인가요? 네.
한약과 치료제의 차이 정도만 말씀해 주시면.
어, 근데 비슷해요. 왜냐하면 이 다이어트 한약의 가장 주요 성분은 사실 마황이라는 성분입니다. 그 주요 성분이 에페드린이라는 성분. 얘는 교감신경이라고 하는 우리 몸을 흥분시키는 신경에 작용해서 일종의 에너지를 더 쓰게 만들고, 그리고 지방도 더 분해를 하게 만들고, 기관지도 확장시켜서 운동 능력도 향상시키고, 호흡도 좀 잘할 수 있고, 뇌가 흥분해갖고 근육도 잘 쓸 수 있고, 심장도 더 빨리 뛰고, 이런 작용들.
기어 세컨 같은 거네요.
그렇죠.
네, 고무고무.
어, 어, 어.
이런 효과들을 발휘하는 게 이제 한약의 주요 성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뭐 양의학에서는 사실 에페드린을 그런 쪽으로는 잘 쓰지 않고요. 뭐 예를 들어 우리 뭐 수면 내시경 같은 거 하잖아요. 근데 환자가 안 깨어나 급하게 깨워야 될 때 응급용으로 사용하는 약제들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저희가 비만 치료제 위고비에 대해서 알아봤잖아요. 근데 선생님 말씀을 듣고 이거에 대한 각자의 의견이 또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사실 이제 위고비라는 이것도 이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처음 찾아봤어요. 왜냐하면 저희들 입장에서는 입으로 들어가서 뭔가 체지방을 뭔가 연소할 수 있는 건 세상에 없다. 우리가 직접 운동을 해야만 한다 라고 이제 하는 사람들의 집단이다 보니까, 그래서 사실 관심이 없었던 분야라 이제 요번 기회에 이제 통해서 찾아왔습니다. 근데 저는 오히려 이제 우수 선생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이제 다이어트라는 관점이 단순 체중 감소가 있을 거고, 저희 쪽에서는 어떻게 보면 근육량은 최대한 보존하면서 체지방만 이제 걷어내는 것도 다이어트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관점에서 봤을 때도 쉽게 얘기해서 근육은 보존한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봤을 때도 과연 위고비라는 게 정말 효과가 있는 것이냐.
사실 운동선수, 특히 이제 근육을 많이 보존해야 되는 바디빌더의 입장에서는 운동을 하고 위고비를 쓰면 원하는 이제 흔히 말하는 lean mass up이 돼버리는 거죠. 사실 다이어트는 덤이고 근육은 좀 지킬 수 있는, 혹은 오히려 조금이라도 증가시킬 수 있는 그런 편이 되겠죠. 그게 이제 뭐 나중에 도핑에 안 걸린다면.
근데 제 입장에서도 약간 운동 쪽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심기능이나 이런 것도 또 괜찮게 좀 해주, 해주더라고요.
음.
연구를 보니까, 최근 연구를 보니까.
그래서 운동기능 향상에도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어, 최근 연구들을 보니까
어, 그럴 수도. 근데 한 가지 운동선수한테 쓸 때 한 가지 단점이 저는 그 소화기계 문제라고 생각해요. 아. 이게 일단 주요 작용 자체가 소화기계의 운동성을 되게 느리게 만들어요. 그러면 특히 바디빌더들은 운동도 잘해야 되지만 먹을 것도 잘 흡수해서 근육으로 이렇게 잘 보내야 되는데 얘가 지금 말을 안 들으니까. 한 예로 예전에 제 이제 지인 중에 삭센다를 쓰셨던 분이 있어요. 어. 삭센다를 썼는데 밤에 먹은 계란이 다음날 아침에 이제 위내시경을 하는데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 정도로 느리니 음식물 흡수를 잘해야 되는 선수들의 입장에서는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위고비라는 그게 돌아가는 메커니즘, 식욕 억제에 가까운 거네요. 체지방 분해라기보다는.
그렇죠.
어, 맞아요. 식욕 정확해요. 식욕 억제죠.
어, 그래서 적게 먹게끔 만들어서 사람이 체중이 줄게 만든다.
예, 예, 예.
이게 맞는 거예요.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들어오면 좋겠어요. 무조건 이제 한국에서 판매도 되고 그 후속작인 뭐 다른 회사의 마운자로라고 하는 약도 같이 좀 판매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대신 제가 생각하기엔 이건 좀 욕먹을 생각인데 비싸게 팔렸으면 좋겠어요.
약이요.
예, 지금 예상되는 가격은 한 백칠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어. 네.
한 달분에? 네. 전 더 비쌌으면 좋겠습니다.
아, 사실 이게 저희가 다음에 다뤄볼 주제가 이게 한국에 들어왔을 때 파급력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많이 비싸게 들어왔으면 좋겠다는 거는?
네, 저는 일부러 더 많이 비싸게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걸 또 거리를 또 더 둬야겠군요. <laughs> 거리를.
아니, 전, 전 들어보고 거리를 두겠습니다.
예, 예, 아, 왜?
예, 일단 끝까지 들어보고 제가 좋아하는 선생님이라 예.
어... 제, 제 생각은 이미 삭센다가 전례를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강남 뭐 주사라고 불릴 정도로 정작 필요한 사람들은 못 쓰고 오히려 미용 분야에 쓰시는 분들이 이제 다 싹쓸이를 해서 자기들끼리 이제 돌려쓰고 막 이랬던 어, 현상이 가장 큰 부작용으로 나타났었습니다.
네. 음,
얘는 더 쉽잖아요. 일주일에 한 번이니까. 그러니까 아마 가격이 손안에 잡히는 가격이라면 더 많이 이렇게 끌어당겨서 하실 거란 말이에요. 결국은 가격이 일단 기본적으로 비만 때문에 고생하시는데 경제적 형편이 좋지 못하신 분들은요, 이거 못 써요. 한 달에 이백만 원이라는 돈을 어떻게 쓰겠어요?
어,
쉽지 않죠.
그렇죠. 그러면 차라리 비싸게 들여와서 미용 목적으로 쓰시는 분들한테 진짜 비싸게 팔고요. 그거로 남은 차익을 차라리 진짜 비만 때문에, 근데 비만이 너무 심해서 지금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는데 경제적 사정이 안 돼서 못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그분들한테 보험 처리를 해줬으면 좋지 않을까.
어.
저는 약간
거리를 유지하겠습니다.
네, 저도요.
예, 저도, 저도 유지하겠습니다.
아, 어느 정도 거리
근데
네.
유지하겠습니다. 저.
이게 저도 약간 동의하는 게 약간 사회적 이슈가 있을 것 같긴 해요. 진짜 미용 목적으로 이슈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이천삼십오 년 정도가 되면은 인구의 한 절반 정도가 비만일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도 뭐 이십 대 전 해가지고 한 사분의 일 정도가 다 비만이라고 하는데, 그런 걸 따지면은 비싸게 팔아서 정말 필요한 분들한테 좀 건강보험 적용해가지고 싸게 주사하는 게 좋지 않을까, 진짜로.
말씀 듣다 보니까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비싸게 들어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문득 들었던 게 저게 가격이 저렴하다면 저희 업계가 위험하지 않을까.
아, 또 이제
아, 아,
네, 그렇죠.
선생님은 네.
그쵸, 그쵸.
예.
예.
굳이 내가 저 돈 내서 피티를 받아야 할까라는 생각을 할 거. 이거 한, 한 달에 이거 그냥 한 대만 맞으면 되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저도 비싸게 사는데
어, 그러네요.
음.
들어오게 동의하겠습니다.
아, 이게 사실 다이어트가 이만큼 굉장히 중요한 주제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저는 지금 옳은 방향으로만 가고 있다고 생각이 들지 않거든요. 주변에 보면은 뭐 약물을 복용해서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봤고, 그리고 매번 먹고 토하고 그런 이제 식이장애까지 생기고. 근데 이 다이어트 문화에 대해서 솔직히 선생님들은 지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다이어트 정말 다이어트 개수도 진짜 많잖아요.
음, 그럼요.
뭐, 뭐 조사에 의하면 뭐 십만 개다 뭐 이렇게 얘기를, 뭐 다이어트가 너무 많다. 뭐 저는 사실 다이어트에 대해서는 사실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닙니다. 건강하기 위해서는 밸런스적인 게 굉장히 중요한데 보면 되게 급하게 빼잖아요. 정말 급하게 빼는, 사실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다이어트가 수분을 많이 뺏게 됩니다. 사람 몸에 수분이 정말 중요한데 이 수분을 빼고 근육을 빼는 이런 다이어트는 사실 저는 그렇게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잘 먹으면서 운동으로 좀 조절하는 그런
음,
음.
다이어트를 저는 선호하는 편입니다.
네.
주기적으로 한 번씩 빼시잖아요. 수분도 빼고.
아, 그렇죠. 네, 저는 주기적으로 빼는 이유는 사실 뭐 직업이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극한까지 그렇게 하는 거지, 굳이 직업적으로가 아니라면은 저는 그 정도의 다이어트도 저는 좀 지향하는 편이기는 하고, 말씀을 드릴 때.
아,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저희는 이제 미용 쪽에 가까운 다이어트를 지향하는 이제 분야다 보니까 급하게 빼서 오는 어떠한 건강적인 문제도 야기되는 것들도 많고, 저는 이게 과도기라고 생각해요.
음, 그렇죠.
사실 피트니스라는 게 이렇게 주목받은 지가 불과 얼마 되지 않았거든요. 예, 옛날에는 이제 전국체전에 뭔가 보디빌딩 선수라든가 그들만의 리그고 그랬는데 지금은 바디 프로필이라는 거를 그냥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찍을 정도의 뭔가 관심까지 올라왔으니까 거기에 오면서 지금 약간 야기되는 어떤 저는 과도기라고 생각해서 추후에는 이런 것들이 건강까지 같이 잡는 측면까지, 왜냐면 다이어트를 통해서 내가 얻어지는 정신적인 건강도 저는 배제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편이어서 떨어졌던 자존감도 회복하고 내가 자신감도 얻고 이런 긍정적인 있는 측면이 있는 반면에 아까 우리 사회자분께서 말씀해 주신 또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런 문제도 있지만 추후에는 네, 점점 더 보완돼서 보다 나은 방향의 어떤 다이어트 방향이 되지 않을까 음.
음, 음.
네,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좀 다이어트라고 얘기하면은 우리가 좀 현실을 좀 많이 파악해야 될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또 욕먹을 것 같은데 <laughs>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 우리 자신을 몰라요. 유튜브나 뭐 이런 것만 보면 우리나라 되게 뚱뚱하고 우리나라 엄청 위험하고 이런 듯이 표현이 돼 있어요. 근데 사실 그런 거를 평가할 때 가장 좋은 자료는 통계죠. 세계에서 계속 비만율을 체크를 합니다. 과연 우리나라는 어느 정도의 비만율을 갖고 있냐. 통계 자료 보면요, 올해 발표된 거가 선진국 중에 유일하게 끝에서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나라는 우리나라랑 일본밖에 없어요.
어,
나머지들은 대부분 뭐 아프리카의 국가나 동남아시아에서도 뭐 베트남이나 이런 국가들, 이런 국가들밖에 없고요. 사실 선진국 중에 매년 그 맨 밑자락, 그러니까 비만율이 가장 적은 국가 중에 속해 있는 나라는 딱 두 나라밖에 없는데 일본하고 우리나라입니다. 어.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이 두 나라. 되게 공통적인 특성이 있죠. 영양 밸런스 되게 좋아하고 야채 잘 먹고 탄수화물도 적절히 먹고, 우리가 지금 젊은 젊고 어린 아이들한테 해줘야 될 방향성은 뭐 영국이나 미국 같은 국가들의 그 뚱뚱한 사람들이 자기들이 뚱뚱하고 너무 이상이 있다 보니까 그것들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먹었던 식단들, 그것들을 따라할 게 아니라 우리가 원래 잘 먹고 있었던 식단들, 그걸 잘 고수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음, 아, 아, 그,
근데 너무 이제 유행을 타니까 이거 미국에서 유행하는 다이어트 방법이래, 이거 뭐 누-, 어디서 뭐 되게 좋은 식단이래 막 이러면서 하니까, 그러니까 좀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무래도 영양학적으로 봤을 때 저희가 원래 먹던 거를 골고루 영양소를 생각을 해서 챙겨 먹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 선수님께서는 다이어트가 어떻게 해야 옳은 다이어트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내 몸에 채, 구성하고 있는 체성분에 대해서도 분명히 파악하면서 진행하고 있는 다이어트가 저는 올바른 다이어트라고 음. 생각해요. 그게 외적인 것도 내 건강적인 것도 가장 잘 챙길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다 같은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옳은 다이어트는 어떤 것인가 라는 주제를 던졌을 때. 그 혹시 제가 추가적으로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저희 그 위고비 얘기 아까 나눠봤잖아요. 근데 그 위고비가 맞을 때만 효과가 있는 건지 아니면 그 후에도 효과가 지속이 되는 건지.
어느 정도는 지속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실험된 프로토콜은 한 십이 주 정도부터 뭐 더 길게는 십이 개월, 일 년, 이 년까지도 테스트한 결과물들이 있거든요. 네. 지금 그 다음에 나올 일라이릴리라는 회사의 마운자로는 한 일 년 이상 테스트를 한 결과도 많아요.
그러면 만약에 이걸 먹어요. 먹는 동안이 아니라 먹고 나서 체중 감량이 됐는데 그때까지도 매일같이 엽떡과 마라탕을 먹어도 되나요?
아, 그럼 분명히 찌겠죠? 근데 약간, 약간 이런 거 같아요.
아, <laughs> 네.
그러니까 어, 어느 정도 장기간 쓰게 만드는 건 저는 습관화를 만들기 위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까지 약제들은 대부분 습관화가 되기 전 기간 정도를 사용을 했고, 그러니까 습관화 전혀 안 되고, 그러면 약 쓸 때는 효과가 있지만 약을 안 쓸 때는 효과가 떨어져서 결국은 제, 뭐 제한이 안 되고 뭐 체지방도 잘 안 타고 이렇게 되니까 몸이 좀 문제가 생겼다. 이것도 약간 좀 인류학적으로 생각해야 될 게, 사람은 체지방 좋아해요. 지금 우리가 되게 싫어하지만 사실은 체지방 저장하는 걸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이걸 많이 빼려고 하면 오히려 역효과로. 그러니까 그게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하나의 말로 단어로 표현하면 요요 현상이죠. 빼낸 거 더 집어넣자. 십 킬로그램 정도 있었는데, 근데 어느 날 다이어트를 하거나 뭐 어떤 이유로 체지방이 좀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어. 그러면 사람 몸은 야, 이거 십 킬로그램 갖고 안 되겠는데 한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갖고 있어야겠네 하면서 식욕을 자극해서 먹게 만드는 거예요.
아, 완전 이해됐어요.
그러, 어. 그러다 보니까 이런 위고비를 쓰더라도 그 위고비를 써서 적게 먹는 게 습관이 될 때까지 좀 유지가 안 된다면 어려울 것이다.
네.
저희 와이프도 되게 궁금해 하더라고요. 이 약제가 나오는 걸 이제 저도 맨날 건강 관련된 유튜브만 많이 보다 보니까 그게 떠요, 뉴스에. 뜨면은 와이프가 궁금해하는 거예요.
그럼 나 저거 먹으면 내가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어도 돼? 음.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그 생각이 제일 먼저 들더라고요. 그러면 아니요, 아니요.
실망하신 것 같은데 지금 그래서.
저, 저는 괜찮아요.
그, 그 논문에 되게 핵심적인 얘기가 있습니다. 원래 하던 식단을 그대로 유지했다.
아,
원래 하던 식단을 그대로 유지했는데 원래 먹던 거 그냥 자유롭게 두고 약만 썼는데 주에 한 번씩 주사했는데 십이 개월 동안 그렇게 체중이 감량됐다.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가 감량됐다.
어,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기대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거기에 약간 감춰진 얘기가 있죠. 원래 하던 식단은 그대로 했다. 근데 그게 양이 줄었다라는 얘기는 없는 거죠. 음. 근데 양이 실제로 줄어갖고 빠진 거거든요. 음. 그 사람들이 원래 먹던 대로 먹은 거예요.
음.
마라탕도 먹고 뭐도 먹고 먹었는데 결국은 나는 원래 이만큼을 먹었는데 그 약을 쓰기 시작하니까 점점 양이 줄어든 거죠.
네, 저희 오늘 이렇게 위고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그 전문가님들께서 너무 잘 알려주셔서 저도 많은 걸 되게 지식을 얻고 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알쓸몸잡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